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화요일 여러분들을 업글의 길로 인도하는 타이니보트 피싱입니다. 아, 오늘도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보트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제 나왔고요. 어, 오늘 소개해드릴 보트는 바로 콤비 보트입니다. 튜브와 그 다음에 에프알피가 조합이 되어 있는 보트를 우리가 콤비 보트라고 하죠. 그 다음에 영어로는 립 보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콤비 보트를 소개를 해드린 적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전에는 뭐 에프알피 보트라던가 이제 어, 알루미늄 보트라던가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어, 기존에 이제 워낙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시는 터라 제가 콤비 보트를 굳이 소개를 해드릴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릴 보트는 사실 흔하지 않았던 업체의 보트입니다. 그런데 그 업체에서 어, 사이즈가 조금은 변경이 돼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영상을 만들고요. 어, 저도 사실은 콤비보트를 운영을 했, 한, 약 한 이 년 정도 제가 콤비보트를 운영을 했었기 때문에, 어, 여느 보트에 비해서는 제가 훨씬 더, 어, 뭔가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게 훨씬 아마, 어, 많은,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오늘 영상을 재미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라고요. 구매하실 때, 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일단 보트를 한번 보러 가시죠, 먼저. 자, 제가 지금 오늘 소개를 해드릴 보트는 바로 이 보트인데요. 어, 업체명은 블루마린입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보트를. 그런데 기존에 나와 있던 보트들은 거의가 다 이제 카탑 모델이고요. 어, 삼 미터급의 카탑 보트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분리형이었죠. 튜브 따로, 그 다음에 에프알피, 어, 선체 따로였는데 이제 이렇게 콤비 보트가 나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사삼공이에요. 어, 지금 이 보트가 사삼공 모델인데, 자, 올해 이번에 출시를 한 거는 삼육공과 그 다음에 삼구공, 그 다음에 사삼공 요렇게 이제 세 가지 모델을, 어, 핸들식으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 보고 계신, 영상에 보고 계시는 이 모델은 사삼공 모델이고요. 어, 제가 한번 선수 쪽에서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보트의 전체 기장은 삼 미터 삼십입니다. 선수에서부터 선미까지가 삼 미터 삼십이고, 어, 지금 뭐 사실은 국내에도 사삼공 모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특이한 점들 위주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보트는 블루마린이라는 업체, 업체가 중국에다가 오이엠으로 생산을 하는 겁니다. 어, 마감이라던가 재질이 뭐 국내 콤비 보트에 비해 가지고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굉장히 산뜻해요. 흰색과 파랑색의 조합이거든요. 선수 쪽은 이제 일정 부분 약 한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어, 되는 사이즈를 이렇게 이제 보강을, 어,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이 배를 봤는데 보강이 굉장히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어, 요렇게 이제 몰드까지 감싸서 요렇게 이제 잘 돼 있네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터져가지고 한번 강릉에서 침수 사고가 한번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렇게, 어, 같이 몰드하고 보강 원단이 같이, 러빙 원단이 같이 넘어가서 굉장히 이제 튼튼하게 잘 돼 있고요. 마감의 어떤 그 느낌이나 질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이 업체에서는 요렇게 이제 장보고 트레일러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보트하고 그 다음에 엔진은 머큐리나 아니면 이제 도하츠 요렇게 이제 조합을 해가지고 출고를 하고 있고요. 어, hull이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사삼공 hull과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선수 hull 높이는 거의 동일한 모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측면을 한번 보면 지금 코는 요렇게 이제 기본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어, 고객이 원하면은 옵션으로 여기를 이제 엔드 스텝이라던가, 어, 요렇게 이제 별도의 다른 어떤 그 마감을 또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미 쪽에 와서 보면 사실은 이 몰드가 거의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몰드와 거의 흡사합니다. 거의 뭐 동일한데 지금 이 부분이 약간씩은 어느 부분이 부분 부분 조금씩은 차이가 납니다. 마감도 그렇고 차이가 조금은 틀리거든요. 어, 이게 뭔가 완전 동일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현재 이제 이 보트는 어, 이십오 마력 머큐리 엔진이 이제 롱 타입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롤 바 달려 있고, 근데 이 롤 바가 지금 기본 장착입니다. 이게 시중에서 별도로 이제 장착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래도 이것도 몇십만 원을 줘야 되는데 아주 좋네요. 요 사삼공은 이제 여기 앞에 캐스팅 다, 캐스팅 바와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롤 바가 기본 장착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보트가 사실은 흰색이 원단이 돼 있어 가지고 저는 때가 굉장히 잘 탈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같이 보팅을 다니는 동생이 이 보트를 타고 있습니다. 약 한 일 년 정도 탔는데 때가 별로 안 타더라고요. 조금 신기했습니다. 흰색이지만. 그래서 굉장히 산뜻한 느낌을 유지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걱정하는 것만큼 때가 잘 묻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제 손잡이 세팅돼 있네요. 앞뒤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외관은 이렇고요. 제가 이제 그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선체 내부로 들어왔고요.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콤비보트하고는 약간의 어떤 틀린 점들이 좀 발견이 되네요. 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 앞에 선수 쪽에 캐스팅 바가 이제 눈에 띄는데요. 어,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약 한 일 미터가 다 될 것 같은 그런 높이거든요. 자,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제 허리 정도 높이가 딱 오거든요. 그래서 뭐 굉장히 안전해 보이기도 하고. 자, 이렇게 이제 고정은 지금 아래쪽에는 선체에다가 이렇게 이제 고정을 했고요. 앞쪽에도 이렇게 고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튜브 위에 이제 이렇게 지탱을 해놨는데, 어, 튜브에 아무래도 스-, 스크래치가 가니까 이렇게 이제 고무 패킹이 앞에 이제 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 거의 대부분 판매되는 사삼공 보트 같은 경우에는 콤비 보트가 어, 어느 쪽에는 어창이 있죠. 이쪽이나 아니면 이쪽에 어창이 있죠. 근데 지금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어창이 위치가 바닥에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거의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사오공급 정도의 어떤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자, 어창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 어창이 바닥에 있는데요. 공간 활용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어, 이제 단점은 공간이 그리 넓지 못합니다. 약 한 사백 정도 나오거든요. 사이즈가. 어, 길이는 사백 정도가 나오고 폭은, 어, 약 한 삼백 정도 돼 보여요. 사백에 삼백 정도 돼 보이는 그런 어창이 있고요. 어, 자연순환식입니다. 물뽕이 두 개가 있죠. 어, 그래서 일단 공간 활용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일단은, 어, 어창의 크기가 그리 크지 못해서 여유있지는 못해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아주 큰 고기들은 대광어 같은 거는 넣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작은 고기들은 뭐 우럭이라던가 놀래미 이런 고기들은 충분히 넣어서 가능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면은 콘솔이 있는데 콘솔 높이가 조금 낮습니다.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보트들보다 콘솔 높이가 좀 굉장히 낮다 보니까, 어, 서서 운전을 할 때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운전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는 뭔가 좀, 어, 몸을 지탱을 하기가 좀 애매하고요. 이제 한 손은 여길 잡고 이제 이렇게 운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콘솔을 높이가 낮은 게 조금은 특징입니다. 낮은 게 특징입니다. 예, 국산 몰드하고 조금은 좀 틀려 보이는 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국산 보트들은 그냥 직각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얘는, 어, 뭔가 보강이 안에 이제 돼 있답니다. 이게 이렇게 살짝, 어, 빗각을 그리면서 이제 내려와 있네요. 제가 이제 여기에 아마 조정석에 한번 앉아봤는데 사실은 이 의자가 두 명이 앉기에는 조금은 좁아 보여요. 두 명이 앉기에는, 어, 또 한 명이 앉기에는 뭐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인데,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은 좁아서 뭐 그래도 어차피 사삼공급이라 그러면은 두 사람은 충분히 낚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한 사람이 앉기가 자리가 저쪽 앞에 이제 선수 쪽이 앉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시트를 붙일 수 있게끔 똑딱이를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앞에 낚시를 할 때는 앞에서 앉고, 그 다음에 뭐 이동을 하거나 할 때는 이쪽에 이제 뒤에 같이 이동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게 아까 제가 먼저 말씀드렸지만 거의 국내에서 판매하는 그 사오공급의 어떤 그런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바로 어창이 바닥으로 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사삼공이라고 하기에는 실내 공간이 아무튼 굉장히 넓어요. 선수 난간 쪽 같은 데다가 이제 낚싯대 거치대를 달아야겠죠. 그 다음에 이쪽 뒤에 롤 bar, roll bar에도 어, 낚싯대 꽂이 달아야 되겠고요. 자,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콤비보트들을 보면은 이 뒷조가 돼 있죠. 물이 이제 이곳으로 모여, 모여, 모이게 하는 그런 수조가 돼 있는데, 어, 보통 bilge 펌프를 담그기가 참 애매한 형태로 돼 있더라고요. 빗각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이제 내려오는데 얘는 직각으로 이렇게 내려왔고 bilge 펌프를 담그기가 굉장히 용이하게 돼 있습니다. 평평하게 돼 있어서 직각으로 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뭐 bilge 용량을 얘보다 좀 더 큰 거 놔도 되고 충분히 공간이 돼요. 보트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국내 보트와 조금은 틀리, 틀려 보이는 어떤 그런 그 특이점들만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이제 바다로 나가서 한번 이 보트의 상태가, 그러니까 이제 이 보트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바다 위에서 한번 제가 배를 띄운 다음에 한번 뭐 주행을 해볼 건데, 사실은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속도도 사실 뭐 여러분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사삼공에 이십오 마력 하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속도가 있잖아요. 어, 이것도 뭐 제 추측에는 대략 한 사십 킬로미터, 어, 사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그 정도의 속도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사십오 킬로미터에서 어, 삼십오 킬로미터 그 정도 사이의 속도가 나오는 게 보통 일반적이죠. 어, 삼육, 사삼공에 이십오 마력 조합이니까요. 한번 나가서, 어, 속도라든가 그 다음에, 어, 뭐 배 롤링 상태라든가 그런 거 한번 특이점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빼봐요. 천천히 그대로 내려가면 돼요. 스톱! 아, 스톱! 잠깐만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엔진이 새 엔진이어 가지고 어, 최고 속도를 당겨 보기는 좀 애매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폭이, 내 폭이 한 일 미터 정도 나오는데 넓, 느낌이 굉장히 넓은 느낌이에요. 아, 역시나 콘솔이 낮으니까 좀 불편합니다. 아무래도 서서 운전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고요. 자, 지금 너울이 있는 데를 가고 있는데 이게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콤비와 큰 차이는 없어요. 안정적인 거라던가 이런 거는 거의 뭐 동일해, 동일해 보이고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디 가세요?
여기서 파도 타고 있어요.
파도 타기 하고 계셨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야.
아, 제가 여기 시험 운항을 나왔는데 이 배를 제가 우연히 또 이렇게 루키를 제가 바다 한가운데서 만났네요.
네.
와, 조금만 늦었어도 배를 못 올릴 뻔했어요. 와. 자, 빼세요.
자, 이제 항해 입항을 했고요. 이제 육지로 배를 올렸습니다. 어, 지금 이 보트는 뭐 사실 퍼포먼스 면에서는 사실 뭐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어떤 그런 보트와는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이고요. 속도도 아까 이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 제가 당겨봤는데 뭐 충분히 사십 킬로미터 무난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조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뭐 가격 면에서 사실 가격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밑에 아래다가 제가 이제 댓글에다가 가격 정보 간단하게 기재를 해 놓을 거고요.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롤 바와 그 다음에 선수 난간이 이제 기본으로 장착이 되는 거라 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어 보입니다. 어 아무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이 보트도 마찬가지로 이제 국내 업체가 오이엠으로 해서 판매하는 그런 어떤 제품이다 보니까 많이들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모습이 아니고, 어, 어떤 모습으로 찾아뵐까요? 다음에 또, 어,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Makes you wonder.